인도네시아에서 펼쳐지고 있는 17세 이하 월드컵에서 한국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도 미국에 1대3으로 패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첫 경기에서 폴란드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두며 좋은 출발을 알렸었는데요. 하지만 일본의 좋은 분위기도 오래가지 못하는 듯 보입니다. 일본 17세 이하 축구대표팀이 브라질과 함께 남미 축구 양대 산맥인 아르헨티나를 넘지 못하며 조 3위로 밀려난 것입니다. 일본은 14일 오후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국제축구연맹 U-17 월드컵 조별리그 D조 2차전에서 아르헨티나에 1대3으로 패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1승 1패, 승점 3점으로 아르헨티나와 동률이 됐지만 골득실에서 밀려 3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유스에서 최강 실력을 보여주는 세네갈이 폴란드를 4대1로 완파하고 2연승을 거두며 조 1위가 됐는데요. 폴란드는 이전 전패로 꼴찌입니다. 사실 대회 전 폴란드는 유럽 선수권 대회에서 준우승한 팀이라 좋은 경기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됐었는데요. 두 경기에서 모두 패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대회 시작 전 4명의 선수가 훈련 캠프에서 음주 문제로 본국으로 송환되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주전 멤버 4명이 비워버리니 토트넘처럼 자기 색깔의 경기를 펼치지 못했습니다. 이제 최종전이 세네갈, 일본, 아르헨티나, 폴란드인데요. 일본이 세네갈에 이기지 못하거나 비기고 아르헨티나가 폴란드를 잡으면 16강 직행은 어려워집니다. 3위 4팀에 주어지는 16강 티켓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 돌입하게 되는 것인데요. 무난히 16강에 오르리라 예상했던 일본 언론들은 이제 여러가지 셈법을 돌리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이날 선제골은 아르헨티나가 넣었는데요. 전반 5분 에체베리가 프리킥 원더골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미드필드 중앙에서 얻은 프리킥 기회에 키커로 나서 그대로 오른발 킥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골문에서 약 29m 떨어진 지점이었지만 골키퍼가 손도 제대로 뻗지 못하고 실점했습니다. 무엇보다 킥 궤적 자체가 예술이었습니다. 분위기를 탄 아르헨티나는 일본을 더 빠른 템포로 압박했고 3분 뒤 발렌티노 아쿠냐가 추가골에 성공했습니다. 페널티 지역 오른쪽 측면을 돌파한 산티아고 로페즈가 낮게 깔아 패스했고 아쿠냐가 왼발로 골을 터뜨렸습니다. 로페즈의 거침없는 돌파와 아쿠냐의 슈팅 정확도가 일품이었습니다. 0대2로 밀리며 전반을 끝낸 일본은 후반 5분 만회골에 성공했는데요. 시바타 쇼타로가 오른쪽 엔드라인 근처에서 연결한 볼을 타가오카 렌토가 골 지역 중앙에서 오른발 발리 슈팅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타가오카는 골을 넣자마자 볼을 들고 뛰며 선수들을 독려했습니다. 아직 시간이 충분하니 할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동점골까지 뽑기에 이르르는데요. 하지만 결국 골은 취소됐습니다. 일본의 코너킥 상황에서 올라온 볼을 골키퍼가 쳐내려 하자 일본 선수가 골키퍼를 차징하는 파울을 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누리꾼들은 아시아에서 경기가 열렸다면 저 골키퍼 차징 반칙 심판 편파 판정으로 그냥 넘어갔을 것. 반칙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을 자꾸 시도함.
그래서 반칙이 안 되면 상대편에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기는 거고 반칙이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이게 EPL 같이 몸싸움에 관대한 곳에서 했다간 보복성 플레이 당하기 쉽지. 일본 애들 특징이 본인이 반칙하고 본인이 아픈 척함. 예전에 하세베도 어느 경기에서 퇴장당할 반칙하고 자기가 드러누움. 우리하고 할 때도 골키퍼 차징이었는데 그냥 골 인정된 게 있었던 것 같음. 심판 성향 봐가면서 완전 전술적으로 하는 것 같음. 일본 축구는 반칙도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국가임. 즉 자신들의 체격의 한계를 반칙으로 극복하려고 하는 거임. 일본은 국대부터 각 연령별로 골키퍼에게 기술적인 반칙이 많음. 완전 상습범, 안 들키면 그냥 골인 거고. 일본은 판정에 대해 불만 제기할 필요가 없다. 종종 심판 판정에 많이 득보는 나라 아닌가? 완벽한 골키퍼 차징 반칙인데. 일본 2006년 월드컵 때도 호주 상대로 골키퍼 차징으로 선취골 넣지 않았던가요? 크크 반칙도 대물림하네. 3대1 상대팀의 정의의 승리. 일본 어렵겠는데요. 다음은 유스계에선 무시무시한 최강자 세네갈. 그리고 아시아에선 심판덕 많이 보더니 세계 대회에선 어림없네요. 대놓고 골키퍼 차징해놓고 골이라고 우기는 게 참 꼴불견임. 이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팽팽하던 한 골 승부는 추가시간 10분 중 8분이나 흘러서야 더 벌어지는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잔패스로 아크 부근까지 들어간 아르헨티나는 아구스틴 루베르토가 아크 오른쪽 옆에서 수비의 압박이 없는 틈을 놓치지 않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했습니다. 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확인했고 동점을 위해 대형을 전진시켰던 일본에는 통한의 실점이었습니다. 일본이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득을 보는 일은 지난 7월에도 있었기에 누리꾼들은 이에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7월 U-17 아시안컵 결승에서 한일전이 펼쳐졌었는데요. 이날 결승전은 한마디로 주심이 지배한 경기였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주심을 맡은 태국의 몽콜차이 패치스리 심판은 여러 차례 황당한 판정으로 한국의 기세를 꺾고 승부의 추를 일본으로 기울게 했습니다. 전반 44분 한국 수비수 고종현이 일본의 미치와키 유타카를 막는 과정에서 반칙을 범했습니다. 태국 주심은 지체 없이 옐로카드를 꺼내 들었고 앞서 경고를 한번 받은 상황에서 고종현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고 말았습니다. 고종현이 상대를 과격하게 잡아채거나 넘어뜨린 것이 아닌 어깨 싸움에서 일어난 파울이기에 옐로카드를 내민 건 이해할 수 없는 판정이었습니다. 이날 전반 측면 돌파와 빠른 중앙 공격이 살아나며 한국이 주도권을 잡아가는 과정에서 고종현의 퇴장은 결정적이었는데요. 이어진 프리킥 상황에서 일본의 나와타 가쿠에게 골을 내주며 한국은 끌려갔습니다. 나와타의 프리킥 위치도 반칙 지점에서 상당히 앞당겨졌는데도 주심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외면했습니다. 수적 열세에 처한 한국은 후반 21분 나와타에게 추가골을 허용했고 후반 추가시간 미치와키의 쐐기골을 내줘 0대3으로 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반전의 기회가 있었는데요. 후반 38분 상대 페널티 지역에서 김명준이 골키퍼의 손에 걸려 넘어져 페널티킥이 기대됐으나 태국 주심은 이를 외면했습니다. 느린 화면상으로 김명준이 공을 터치한 뒤 일본 골키퍼의 손에 발이 걸리는 장면이 명백히 드러났지만 반칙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력히 항의한 변성환 감독이 옐로카드를 받았고 경기장을 찾은 한국 팬들은 심판에게 격렬한 야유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앞서 전반 19분에도 진태호가 페널티 지역 오른쪽 측면에서 돌파하다 수비에 걸려 넘어졌지만 반칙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회에선 비디오 판독이 적용되지 않아 한국은 주심의 편파 판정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꼴이 됐습니다. 더 황당한 건 주심 배정이었는데요. 결승전 주심 패치3 심판은 이번 대회에서 일본전만 3차례 주심을 받습니다. 일본이 치른 6경기의 절반을 패치3 주심이 진행한 것이었습니다. 한 대회에서 한 심판이 특정 국가의 경기를 이렇게 많이 진행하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당시 대회에 참가한 주심만 12명인 점을 고려하면 더욱 이해할 수 없는 AFC의 심판 배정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태국 주심이 진행한 세 경기는 아시아의 강팀들인 우즈베키스탄, 호주, 한국전을 담당했습니다. 일본은 이 세 경기에서 2승 1무를 거뒀는데요. 호주와의 8강전에선 호주 선수에게만 옐로카드를 4번 꺼냈고 한국과의 결승전에선 이 대회 유일한 퇴장을 한국 선수에게 줬습니다. 이제 한국 대표팀은 강팀 프랑스를 상대로 첫 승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아직 승리를 신고하지 못한 변성환호는 프랑스에 승리해야 16강 진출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프랑스와 비기거나 패한다면 3차전 결과에 따라 조삼위 확보도 어려워지는 상황에 부닥칠 수 있습니다. 1차전 미국과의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화끈한 공격 축구로 월드컵 8강 너머까지 도전하겠다던 약속은 그대로 지켜졌습니다. 한국이 두 차례 골대를 맞추면서 불운의 1대3으로 패했습니다. 과정은 좋았지만 결과가 따라주지 않았던 경기였는데요. 변성환 감독은 미국전 뒤 위험을 감수하는 축구를 하다 보니 실점이 많았다. 그래도 후회하지는 않는다면서 우리의 게임 플랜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었으나 살리지 못했고 너무 쉽게 실점한 것에 대해 남은 기간 수정과 보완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직 16강 진출 가능성은 충분하다. 프랑스와 부르키나파소도 아주 강한 팀이지만 우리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이기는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변성환 축구의 철학을 지키며 골 결정력을 가다듬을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득점 기회를 골로 마무리했다면 승부의 흐름이 확 바뀌었을 상황이 많았습니다. 또한 미국전 패배의 주요 원인인 경기 막판, 수비 집중력 저하 문제는 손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17세 이하 프랑스 대표팀은 쉽지 않은 상대임에 틀림없는데요. 2023 유럽축구연맹 17세 이하 챔피언십에서 준우승을 거둬 이번 대회 출전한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특히 UEFA U17 챔피언십에서 팀 내 최다 2골씩을 넣었으며 부르키나파소전에서도 한 골씩을 책임진 마티스 람브르드, 티디암 고미스는 경계 대상 1, 2호입니다. 한국은 프랑스와 17세 이하 대표팀 간 3경기 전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기적을 써내려가는 반전을 맞이하길 응원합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